안녕하세요, 동영입니다. 팔백육십육 회 수요일 자동 회원님 거, 아, 여덟 장인가? 여덟 장이거든요. 자, 자세히 보세요. 자, 두 번째 자동. 그리고 이따가 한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에 방송을 할 건데요. 아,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던 육연번 자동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연번 자동 또 두 개, 두 개, 두 개 나왔고, 총 육 연번 하나에 오 연번이 몇 개야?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총 다섯 개는 다섯 개. 오 연번 자동 다섯 개랑 육 연번 자동 하나. 하, 살벌하죠? 자, 다음 자동입니다. 어, 어느 구간이냐면은 단번 때 오연번, 그리고 이십, 십 번 때 오연번 하나, 그리고 이십 번 때 오연번 두 개, 그리고 삼십 번 때 오연번 하나. 그래서 총 오연번이 다섯 개고, 그 다음에 육 연번은 음, 이십 번대요. 이십 번대 번호가 궁금하시면은 이따가 방송에 오세요. 이십 번대가 강하긴 너무 강하, 가긴 강한 것 같은데, 번호는 어느 정도는 나온 것 같은데, 음, 조합이 문제죠. 조합을 어떻게 해가지고 가냐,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조합이. 내가 찍은 번호가 옆수가 나오지 않나. 아. 오연번 자동이 그렇게 많은데, 어, 자, 다음 장이요. 네, 한 구간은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믿을 수 없다는 게 뭐냐면은 멸이 될, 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 가져갈 번호가 어, 없는데 큰일 났네. 한 구간은. 우선은 뭐 있으니까는 우선 공개는 하고, 번호 가져가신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가져가시면 돼요. 거기에 구간에 자기 생각하는 번호가 있다면은 그 번호는 가져가시면 돼요. 내 오연번이라고 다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멸될 수, 멸될 수도 있으니까, 음, 확실한 자기 번호가 아니면은 그냥 멸시키고 가요. 저도 크게는 믿지는 않아요.
아마도 이따가 오시면은 대혼란이 생기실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다음 장이요. 응? 멘붕들이 오시지 않을까. 아마도. 음. 멘붕 아닌 멘붕이 오시지 않을까. 음. 정확한 자기 번호가 없다라면은 아마도 멘붕은 오실 것 같아요. 아마도 내일 다시 공부를 해야 될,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 들 것 같은데. 다음 장이, 어, 이게 마지막이네? 자, 여기, 일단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에 방송을 하겠습니다. 이따가 많이 참석 부탁드려요. 자, 이상 동네형이었습니다.